만달러 챌린지 십오 일차 일어나보니 자기 전 상황과 똑같네요. 큰 시간 봉부터 확인해보며 오늘 시나리오를 구성해봐야겠습니다.
할배, 오늘은 어떻게 움직일 것 같으신가요?
아직은 그래도 전체적으로 큰 상승 추세이긴 하나 말씀드렸듯 조정이 있을 듯합니다. 일 차 지지선이었던 삼만 칠천오백 구간이 뚫렸고 이제는 삼만 칠천 아래를 뚫어주며 이 차 지지선인 삼만 육천오백 더 나아가 삼만 오천오백에서 삼만 사천오백 달러까지 떨어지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상해봅니다. 만약 그 구간에서 패닉 셀이 발생하고 추세가 잠깐이라도 꺾인다면 삼만 삼천삼백 달러 부근까지도 하락할 것이라고 보고 그 구간에 도달하고 거래량이 뒷받침해주면서 상승해준다면 롱을 과감하게 들고 가도 좋아 보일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움직임이라면 삼만 칠천 아래로 하락해줄 가능성이 커 보이며 삼만 육천오백 달러 부근까지 하락할 경우 부분 익절을 실현해보겠습니다. 네 시간 봉상 상승 추세의 힘이 약해지며 꺾이는 듯 보이네요. 제 판단이 틀리지 않았다 봅니다. 현재 천삼백 달러 수익 구간이며 말씀드린 대로 삼만 육천칠백 달러 정도에서 큰 기술적 반등이 일어난 듯 보여 삼만 육천구백 달러에서 삼십삼 퍼센트 정도의 포지션 사이즈를 덜어냈습니다.